마지막 공연이 6개월 전이었던 것 같아요. 봉원사에서 그 신모듬 협연을 했던 때가 김덕쌤하고 마지막 공연이었고, 저 또한 그때 코로나 잠깐 괜찮았을 때, 풀렸을 때, 그때 좀 한번 했었던 것 같고, 지금 한 6개월, 7개월 만에, 오랜만에 그것도 단독으로 사물놀이 60분, 1시간짜리 공연을 하러 인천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에 도착했습니다. 네, 예. 야외라서 사물놀이 공연이 자체, 사실 야외는 어려워요. 힘들어요. 몸도 힘들고 조명도 없어요. 여기는 조명도 없어서 다행히 음향은 시설이 뭐 좋을 것 같고, 뭐 야외긴 하지만 약간 이렇게 뭔가 동그랗게 이렇게 울림, 울림도 좋고 좋네요. 얼수. 네, 이게 우리 가락 우리 마당 2020년 예술숲에서 주관하고 후원은 문화체육관광부네요. 네, 오늘 4시 공연 사물놀이 김덕수 사물놀이 단독 공연이에요. 관중은 50명 선착순으로 한다고 하는데 뭐 이미 끝났겠죠? 네, 자, 분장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죠 뭐. 2.5단계 안 가려면 그나마 2단계 돼서 이렇게 공연이라도 하니까 다행이고, 정말 많이, 정말 많이 취소됐어요. 공연들이 진짜 많이 취소되고 뭐 그냥 아예 없었어요. <laughs> 참 오랜만에 공연하러 오니까 기분이 좀 새롭네요. 자, 분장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한쪽 구석에 1번으로 도착해서 저는 이미 악기들을 다 풀었어요. 예, 악기를 풀고 부표도 걸어놓고 의상도 걸어놓고 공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1번 도착한 여유가 있죠. 지금은 음향 체크 중입니다. 음향 체크 중. 예, 이제 음향 리허설이 끝났고, 예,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laughs> 오랜만에 단독 공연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선생님?
몸이 말이 안 들어.
<laughs> 몰면 안 돼.
오늘 비나리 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 나 지금 살이 걸릴까봐.
선생님, 그 약속하시죠? 선생님 살에 걸릴 때 저희가 떼창하는 걸로.
아니, 그러면 좋겠는데.
예.
아니, 그럴 수도 있어. 지금 확률이 50대 50이야.
아, 진짜요, 선생님?
나 모르겠어. 나 자기들만 믿을 거야.
<laughs> 저희 믿으시면 안 돼요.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 아니, 내가 돌아서서 콜록콜록 거리고 있으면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알아서 해야 돼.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예술숲 대표님 김면지 선생님 만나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2020년 인천 우리가락 우리마당 얼쑤를 총 진행하고 있는 예술숲의 김면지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그 공연 준비하시는 과정이라든지 오랜만에 이렇게 대면 공연이잖아요.
네.
네, 선생님 어떻게 고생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원래 얼쑤가 5월부터 진행되는 인천광역시 유일한 전통 상설 공연이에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여태까지 열리지 못하다가 이제 오늘 처음으로 오프라인으로 관객들을 모시고 대면 공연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예술인들이 힘들어하고 뭐 자존감도 사실 떨어지는 부분들도 있고 많이 그렇잖아요. 그래도 인생 그 선배님으로서 우리 많은 후배님들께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문화예술인들은 항상 사실 힘들었지요. 그래서 자존심도 있고 또 이런 어려움에 저희가 힘을 내는 또 그런 구력과 공력이 있습니다.
네.
우리 젊은 예술인들이 정말 힘내셔서 우리는 예술로 밥을 벌어먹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그 자부심을 잃지 말고 그리고 각자 자리에서 문화예술인들이 자기 역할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코로나는 우리를 이길 수 없으니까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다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좋은 날 올 거니까요. 힘내세요.
선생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마이크 없어. 나는 마이크 없어.
왜 없어?
저는 깽가리 소리 너무 크다고 그냥 저기라고.
3번 누구죠? 윤기쌤 3번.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나 조서 받았는데?
8번 3번. 몇 번이세요?
이거는 나 그냥, 뭐 안전반 구용이 아니야, 이거는.
1번.
선생님 그건 사회용 마이크요.
아, 1번. 윤기쌤 몇 번인지? 그 둘 중에 하나가 선생님 그럼 잠깐만.
확인하고 와.
그렇게.
아니야, 나는 제일 처음에 갖고 나가는 거는 거기서 안 빼왔었어, 아까도.
네네네, 맞습니다.
어떤 건지 확인해. 엉뚱한 거.
요거 8번. 네. 요거 쌤 8번 맞습니다.
맞아?
네.
공단장님 이제 슬슬 담배 졸업하지? 없던 집에 지금 누구야? 지금 성혁이 피고 있고, 또 누가 피니?
상준이가 아직 피고
정욱이 피니?
네.
피고 정욱이 피고 너도 피지.
네.
정욱이.
예. 준혁이도 핍니다.
준혁이 여섯 개의 선생님
일단 내가 졸업했으니까.
아, 선생님 졸업하셨어요?
응. 졸업한 지야 2달 넘었어.
지금 전혀 안 태우시는 거예요?
응. 고기 먹으러 녹음 끝나고 갔는데,
예.
뭐 그 축구 화주가 있더라고, 빼갈. 그전 같았으면 그거 그냥 고기, 그 맛있는 고기에 아주 맛있게 마셨을 텐데. 쪼가는 잔에 딱 한 잔 마셨나?
요
나 45년 만에 끊은 거야.
45년 만에요?
어. 담배 45년 만에 폈어. 내가 75년부터 폈거든. 내가 왜 안 잊어먹냐면, 현역 때 안 폈거든. 74년, 73년 그때까지도 안 폈어. 내 옆에 있던 녀석 화랑담배 다 줬어. 내가 안 피고.
근데 전역하시고 오신 거예요?
하여간 거의 미국 가서부터 75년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45년 동안 핀 거야. 지금 많이 폈다. 숨은 장군님 분이었어! 자, 우리가 코로나19 액사를 개시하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건강하고 공급을 세상같이 불이두듯이 많이 싣고 여러분들 앞으로 들어갑니다.